저아전 거동을 보아라. 괴문을 철컥 열더니만은 엽전 단양을 내어주니 흥보가 받아 손에 들고, 여러분 네 다녀오리다. 예, 평안히 다녀오시오. 칠창문 박상 나서서 얼씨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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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. 지화 찾아줄시오. 돈 봐라 돈, 돈 봐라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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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돈, 돈 봐라 돈. 흥보가 피는 구나. 두 손 합장 무릎을 꿇고 비난이다 비난이다 형님 저는 비난이다. 그제 저녁을 굶은 처자 어제 아침을 그저 입고 어제 저녁도 굶은 처자가 오늘 아침도 못 먹었으니 한 곳을 바라본지 묘한 짐승이 앉았네. 두 귀는 쫑근 눈은 도리도리 허리는 늘신 공대기 벼도 좌편청산이요.